사무엘상 십 장 십칠 절부터 보겠습니다. 사무엘상 십 장 십칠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 보겠습니다. 사무엘상 십 장 십칠 절에서 이십칠 절입니다. 사백이십삼 페이지 구약성경입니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사무엘이 백성을 미스바로 불러 여호와 앞에 모으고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이스라엘을 인도하여 내고 너희를 애굽인의 손과 너희를 압제하는 모든 나라의 손에서 건져내었느니라 하셨거늘 너희는 너희를 모든 재난과 고통 중에서 친히 구원하여 내신 너희의 하나님을 오늘 버리고 이르기를 우리 위에 왕을 세우라 하는도다. 그런즉 이제 너희의 지파대로 천명씩 여호와 앞에 나아오라 하고 사무엘이 이에 이스라엘 모든 지파를 가까이 오게 하였더니 베냐민 지파가 뽑혔고 베냐민 지파를 그들의 가족별로 가까이 오게 하였더니 마드리의 가족이 뽑혔고 그 중에서 기스의 아들 사울이 뽑혔으나 그를 찾아도 찾지 못한지라. 그러므로 그들이 또 여호와께 묻되 그 사람이 여기 왔나이까? 여호와께서 대답하시되 그가 쟁보따리들 사이에 숨었느니라 하였더라. 그들이 달려가서 거기서 그를 데려오매 그가 백성 중에 서니 다른 사람보다 어깨 위만큼 컸더라. 사무엘이 모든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여호와께서 택하신 자를 보느냐? 모든 백성 중에 짝할 이가 없느니라 하니 모든 백성이 왕의 만세를 외쳐 부르니라. 사무엘이 나라의 제도를 백성에게 말하고 책에 기록하여 여호와 앞에 두고 모든 백성을 각기 집으로 보내매 사울도 기브아 자기 집으로 갈 때에 마음이 하나님께 감동된 유력한 자들과 함께 갔느니라. 어떤 불량배는 이르되 이 사람이 어떻게 우리를 구원하겠느냐 하고 멸시하며 예물을 바치지 아니하였으나 그는 잠잠하였더라. 아멘. 하나님께서 드디어 이스라엘의 왕, 초대 왕으로 사울을 이렇게 세우는 내용이 오늘 본문에 소개가 되어집니다. 사울이 왕으로 세워진다. 다른 주변의 국가들이 왕이 있어가지고 그렇게 세워지는 것하고 동일하게 이스라엘도 그것을 원하는 것에 대해서 뭐 그럴 수 있겠다 우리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그런데 이것은 아주 큰 죄였습니다. 왜 큰 죄였느냐? 우리에게는 하나님보다 이 세상에 왕이 더 필요합니다. 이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 지금까지 우리를 다스려왔고 우리를 이렇게 인도하여 내셔서 이렇게 도우셨고, 그렇지만 우리는 보이지 않는 하나님보다는 우리 앞에 늘 보이고 전쟁에도 앞서서 나가고 그렇게 이방 사람들이 하는 것처럼 그렇게 우리에게도 왕이 있어서 그런 왕이 우리를 다스렸으면 좋겠습니다. 이 내용이었어요.
이렇게 왕이 세워지면은 이제는 하나님보다는 왕이 원하는 대로 살아가는 자들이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것은 믿음으로 살아갔던 자들이 이제는 세상의 왕이 원하는 대로 그 앞에 다스림을 받는다는 건데 굉장히 위험한 내용입니다. 왕이 만약에 하나님을 안 섬기면 모든 백성들은 하나님을 섬길 수가 없어요. 왕이 원하는 대로 해야 돼요. 왕의 제도, 뭐 왕이 세워져 가지고 이때 뭐 사회는 왕이 곧 법이었잖아요. 그래서 왕의 말을 듣지 않으면 죽음까지도 각오해야 되는 그런 때. 그러니까 하나님을 안 믿고 하나님이 원하시지 않는 대로 왕이 나아가면 그 왕이 나아가는 대로 따라가야 하는 것이 백성인데 바로 하나님을 버릴 수도 있다. 이것이 이때 당시 이 백성들이 가지고 있었던 생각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하나님께서 보실 때 이것이 악한 것이었고 참 슬픈 일이었겠습니까? 그래서 성경은 이렇게 얘기해요. 십팔 절에서 보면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고. 애굽 얼마나 강한 나라였습니까? 그곳에서 종살이하고 있었던, 참 노예 생활하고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건져내었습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을 잊어먹는 거죠. 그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그 하나님을 붙잡지 못합니다. 그 하나님 앞에 그들의 인생을 던지지를 않아요. 그리고 또 이렇게 성경은 기록되옵니다. 너희를 애굽의 손과 너희를 압제하는 모든 나라의 손에서 건져내었느니라 하셨거늘. 그리고 또 십구 절은 너희는 너희를 모든 재난과 고통 중에서 친히 구원하여 내신 너희의 하나님을 오늘 버리고 버렸다고 얘기해요. 모든 재난과 고통 중에서 친히 하나님께서 구원하여 내신 그 하나님을 너희는 버렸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인간이 참 이런 것 같아요. 어, 하나님께서 그렇게 많은 것으로 좋은 것들로 구원하고 은혜를 주지만 인간은 늘 배신합니다. 그리고 이 하나님을 저버리고 하나님을 버리는 그런 일들이 참 많이 있어요. 어, 현대나 그때나 인간은 다 똑같습니다. 뭐 구약에 존재하는 사람들은 죄가 덜하고 신약에 존재하는 사람들은 뭐 죄가 더 있는가? 그렇지 않아요. 다 똑같아요. 우리가 주님을 맞이하는 그날까지 인간의 상태는 과거나 현재나 가지고 있는 본성 그 자체는 다 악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늘 배반하려고 하는 그 마음들이 인간에게 있어요. 하나님이 그렇게 많은 은총을 내려주고 이런 고난과 역경에서 구원해서 하나님 앞에 또 이 세상에서 잘 살게 하지만 인간은 항상 불평하고 불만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온전한 신앙으로 인생을 살아가는 것을 그렇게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것이 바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만큼 은총을 많이 받고 기적을 많이 경험한 그런 사람들이 어디 있었겠습니까? 그렇게 많은 은혜를 받지만 이들은 계속적으로 하나님을 버립니다. 그리고 우리 앞에 왕이 필요합니다. 이 세상이 가져가는 것, 이들이 뭐 이제 바알을 섬기고 아세라를 섬기고 이런 모든 일들이 다 풍요하고 연결되어 있었잖아요. 그래서 주위의 이 이방인들이 아, 자기네들은 하나님 믿는데 하나님 믿는 자기네들보다 주위에 주변에 보이는 그 국가들이 참 잘 살아요. 아주 뭐 너무너무 좋은 옷도 입고 마차도 입고 어, 또 참 굉장히 멋있거든요. 그런 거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 그 세상에 그냥 눈이 다 가는 겁니다. 그래서 세상에서 좋아 보이고 세상에서 성공하는 것, 그것이 이 하나님 믿고서 살아가는 것보다 훨씬 더 좋아 보여서 그 길로 갑니다. 그리고 자기네들에게도 왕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요즘 안 그렇나요? 똑같습니다. 이 세상의 돈, 권력, 이 세속적인 성공, 이것들이 들어와가지고 이 백성들이 하나님을 섬기고 살아가는 것에 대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졌던 것과 똑같은 그런 마음을 가지고 교회는 지금 세워져 가고 있어요. 그렇잖아요, 여러분. 교회들이 조금 더 성도가 많아지고 그러면 교회들이 자기 교회가 더 부흥하고 성장해가지고 참 돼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지, 야, 초대교회를 바라보면서 초대교회 그 참 작은 그 교회들, 그리고 늘 주위에 이렇게 서로 돕고 어, 선교하고 했던 그런 교회들을 본받아서 우리가 이렇게 메가처치 되는, 정말 교회가 너무너무 크게 되는 것, 이것은 타락하고 부패하는 것이다, 그렇게 생각하는 교회들 잘 없습니다. 다들 큰 교회를 꿈꿔요. 그리고 좋은 것들이, 좋은 그런 아주 세상에서 잘 나가는 그런 사람들이 또 교회에 들어와 가지고 그런 사람들이 많이 있는 교회. 정말 그렇습니다. 그래서 백 명 있는 교회는 한 천 명을 꿈꾸고 천 명 있는 교회는 만 명을 꿈꾸면서 세상에 있는 좋은 것들이 교회 안에 들어와서 그런 교회를 이렇게 세워가는 것을 평신도들도 원하고 있어요. 얼마나 교회가 타락했는지 모릅니다. 세상을 그대로 쫓아가는 그런 세상, 세속적인 가운데 교회들이 지금 처해 있다. 우리는 그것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어요. 다 버리고 낮아지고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 앞에 드려져야 되는데 그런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영광보다는 이 세상이 가져다주는 여러 가지 그런 세속적인 그런 화려한 것들을 교회도 원하고 바라면서 그렇게 세워져 가고 있다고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어요. 저는 그렇게 봐요.
사람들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믿고 헌신하고 고통당하고 십자가 아래에서 그렇게 세워지면서 이 세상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판단하든지 위에 계신 하나님께서 나를 기뻐하시는 것, 그 영광을 바라보면서 좋아하는 그런 믿음보다는 세상 사람들이 나를 알아주고 세상에서도 좀 이렇게 빛도 나는 그런 삶을 꿈꾸면서 살아가는 크리스찬들 많습니다. 물론 뭐 그게 나쁘지는 않겠죠. 그렇지만 성경은 그것이 상당히 타락의 길로 가는 악한 길이라 이렇게 가르쳐주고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걸어갔던 그 길을 죄악의 길이고 하나님을 버렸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을 잘 돌아볼 수 있어야 돼요. 여러분, 너무나 세속적이기 때문에 잠깐 눈 한번 잘못 팔면은요, 우리도 이 세상에 먹혀들어가는 인생을 살 수밖에 없습니다. 나는 지금 어떤 인생을 살고 있는가? 내 인생은 정말 하나님 앞에서 이 세상이 가져다 주는 물질, 그 우상에 눈 돌리지 않고 하나님 앞에 바르게 살아가려고 몸부림치는 그런 믿음의 사람인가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름다운 제자들의 교회는 하나님의 기뻐 받으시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그런 살아있는 믿음의 성도들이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또 여러분들에게 늘 말씀도 선포하고 이렇게 나아가는데 여러분들도 지금 잘하고 있는 걸로 저는 그렇게 알고 있어요. 아름다운 제자들의 교회, 정말 비교적 굉장히 건강하고 바르게 나아가는 성도들이다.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오늘 성경을 보면서 하나님은 이 이스라엘 백성을 통해서 정말 보편적으로 모든 백성들이 생각할 때 아, 이게 맞는 말이지. 하나님 어떻게 틀렸습니까? 우리도 이 세상 사람들이 걸어가고 있고 이 세상 사람들이 그렇게 하는 왕을 세워가지고 우리가 우리를 다스리고 우리도 그 왕과 함께 우리나라를 세워가려고 하는 그게 뭐가 잘못입니까? 하나님은 그런데 그것이 하나님을 버렸다고 그렇게 성경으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왕이 되어야 돼요. 뭐 굶든지 잘 살든지 못 살든지 하나님이 왕이 되셔서 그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는 것, 그것이 믿음이고 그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었습니다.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왕이 원하는 대로 자기네들도 이젠 하겠다 이 내용 아니에요. 하나님은 좀 이제 저 뒤로 가 계셔요. 하나님은 이제 저기 계시고 우리는 우리의 대표로 뽑힌 왕이 다스리는 그런 백성들이 되고 싶습니다. 이것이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원했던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드디어 이 이스라엘의 초대 왕으로 어, 사울이 세워집니다. 사울은 백성이 원해서 세워진, 사람들이 원해서 세워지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원해가지고 하나님의 방법에 의해서 세워지는 것이 아닌 인간이 원하고 인간의 욕망에 의해서 인간의 뜻을 이루어가는 그것을 통해서 세워진 왕이 바로 사울이었습니다. 근데 이 사울이 처음에는 굉장히 괜찮은 사람이에요. 사울이 아주 겸손했고 부모에게도 효도했고요. 이렇게 자기 자신을 나타내지 않고 나는 참 베냐민 지파 가장 작은 지파에 보잘것없는 그런 가문에 속해 있는데 내가 어떻게 왕이 되겠습니까? 사무엘에게 그렇게 얘기했던 아주 겸손했던 자. 오늘 또 이렇게 제비가 쭉 뽑혀요. 베냐민 지파가 뽑혔죠. 뽑혔는데 이 뽑힌 베냐민이 나타나지를 않아요. 아, 그래서 백성들이 아, 여기 뽑힌 자는 지금 어디에 있습니까? 그는 누굽니까? 이렇게 물어보죠. 근데 이 베냐민이 아, 베냐민 지파에 이 속해 있던 어, 이 사울이 그 진보다리들 사이에 숨어가지고 아, 자기가 왕이 도무지 될 만큼의 그런 사람이 아니라는 것을 그렇게 아주 어, 숨으면서 자기 자신을 낮추는 그런 겸손한 사람으로 성경이 기록이 되어집니다. 그러니까 아주 정말 괜찮은 사람이었어요. 그러니까 인간의 뜻이 여러분 그렇잖아요. 인간이 어, 이렇게 하나님 앞에 잘못되어진 그런 생각을 가지고 기도할 수 있어요. 근데 그 기도 제목이 또 이루어져요. 하나님은 그 기도 제목을 이루어줍니다. 인간이 원하는 것을 이루어줘요. 안 이루어지면 좋겠지만은 또 이루어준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렇게 이룰 때에 사무엘이 이렇게 아주 사무엘을 통해서 세워졌던 이 사울 왕이 아주 굉장히 겸손하게 세워졌잖아요. 그러면은 음, 좀 음, 하나님께서 그것을 좋아하지 않았던 것이면은 왕이 이제 잘하면 되잖아요. 아, 왕, 하나님께서 지금 걱정하시고 근심하는 것이 바로 사무엘이 하나님의 사사가 되어가지고 이스라엘을 다스렸던 것처럼 사울, 내가 왕이 되면 사무엘처럼 하나님 말을 잘 듣는 왕이 돼가지고 하나님을 섬겨가면 되겠다. 이렇게 했으면 달라질 수 있잖아요. 근데 이 사무엘은 그랬지만 사울 왕이 그렇게 하지를 못해요. 그리고 이 사울은 자기 마음대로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스려가는 인간적인 왕으로 그렇게 세워지는 것임을 볼 수가 있는데 참 안타까운 내용이기도 합니다. 그런 음, 사울, 참 저는 사울이 굉장히 잘 될 수도 있었던 그런 왕이었다고 생각이 되어지지만 하여튼 하나님 앞에 교만한 인간은요, 하나님을 절대로 영화롭게 하지 못합니다. 하나님께 겸손해야 되고 하나님 앞에 참 무릎 꿇고 하나님의 뜻 앞에 그렇게 말씀 앞에 순종하는 인생을 살아가야 되는데요. 그렇지 못하는 인간은 절대로 하나님께서 사용하지 않고 그를 통하여서 영광을 받지 아니합니다. 근데 바로 그 인간, 바로 왕이 사울 왕이었습니다. 사울 왕만 그러나요?
열왕기서와 역대기서를 보면 정말 악한 왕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 악한 왕들이 다 이 세상에 가지고 있는 그 권력, 힘, 이것은 하나님이 아닌 내 것이라고 생각하면서 그들이 그 왕권들을 휘둘를 때 그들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엄청난 고통을 당하고 또한 하나님께서는 그런 왕 밑에 세워져가는 나라를 절대로 축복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한 리더가 믿음을 가지고 세워지는 것이 얼마나 중요하다고 하는 것이 이 역대기서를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는 귀한 교훈이기도 합니다. 하여튼 처음에 이렇게 사울은 굉장히 겸손했습니다. 겸손하고 숨어서 이렇게 나는 정말 왕이 될 만한 그런 자격이 없습니다. 이런 생각 가졌죠. 그러면 좀 그런 마음을 가지고서 하나님을 전적으로 구했으면 얼마나 좋았겠어요. 근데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근데 인간이 진짜 우리가 그럴 수 있어요. 여러분들과 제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겸손하게 처음에는 시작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정말 잘 섬겨야 되겠다 이런 마음 가지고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는데 그것을 끝까지 가지고 가는 그런 겸손한 인생이 과연 얼마나 있는가? 정말 그런 사람들이 얼마나 있을까? 우리가 그것도 잘 살펴보아야죠. 좋은 사람들도 많이 있는데 인간은 늘 조속으로 변해요. 그래가지고 한번 가졌던 그 마음 꼭 충실하고 신실하게 이렇게 계속 가져갔으면 좋겠지만은 꼭, 꼭 중간중간에 배반하는 인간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런 우리 자신 한번 좀 살펴보는 오늘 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정말 인간이 원했던 그 왕, 사울이 이렇게 왕으로 세워졌는데 이것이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것이었는데요. 그러함에도 인간은 절대로 포기하지 않습니다. 끝까지 왕 달라고 해서 그 기도를, 그 어, 원하는 것을 어, 사무엘 선지자를 통해서 또한 하나님으로부터 받아내는 그런 음, 아주 악한 음, 백성들이 이스라엘 백성이기도 했습니다. 그런 마음들이 우리에게 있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오늘 밤에는 좀 하나님, 나도 정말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원했던 것처럼 이 세상에 번영, 성공, 이런 어떤 물질의 우상, 이런 것들을 가지고서 나도 지금 참 몸부림치면서 하나님께 달라고 하는 그런 인생을 혹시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렇다고 한다면 내려놓아야 돼. 내가 하나님 앞에 내려놓는 자만이 승리하고요. 그 인생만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인생을 살아갈 수 있어요. 잘 내려놓을 수 있는 사람. 내가 지금 세속이고 정말 이 세상이 원하는 그런 인생을 살아간다고 한다면 그거 내려놓을 수 있는 하나님 그 믿음을 내게 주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으로 드려지게 하여 주옵소서. 그 길만이 하나님께 승리하는 길을 사는 것이고 또 하나님 앞에서 행복한 인생을 사는 것입니다. 그런 시간이 좀 되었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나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걸어갔던 그런 기대와 소망과 희망을 가지고서 하나님 앞에 원하고 있는가, 아니면 정말 나는 십자가의 길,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고통의 길이지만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런 인생을 나는 바라보고 있는가. 오늘 이 밤에 그것을 생각하면서 기도하고 하나님께로 응답받고 또한 승리하는 그런 귀한 여러분들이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를 불러주시고 하나님의 사람들로 세워가십니다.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 그들은 하나님이 다스리는 것을 포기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왕이 되어서 우리를 다스리는 것보다는 이제는 우리 사람들 중에서 한 사람이 왕으로 세워져서 그 왕이 다스리는 그런 세상을 원합니다라고 이스라엘 백성은 왕을 요구했습니다. 하나님은 그것을 가리켜서 너희가 내를, 내가 고통 가운데 너희를 구원하고 압제 가운데서 너희를 구원한 나를 버렸다고 하나님은 사무엘서에 사무엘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인생이 결코 길지 않는데 우리는 이 세속적인 세상에서 세상이 가는 방향으로 우리의 삶을 살려고 하는 그런 기대를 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 희망들과 기대를 이 땅에서 놓게 하시고 우리 하나님이 주시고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는 참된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주의 백성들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한 해가 저물어 갑니다. 올 한 해를 돌아보면서 하나님 정말 주님 기뻐하시는 그런 인생으로 마무리 잘하는 아름다운 제자들의 교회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립니다. 아멘.